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정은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성장에 관련된 오해들을 먼저 알아보고 키성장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키는 유전이라 개선시킬 방법이 없지 않나요? 네, 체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모의 체형, 골격, 기질 등을 물려받는 것을 체질이라고 하는데, 체질이 유전되듯 키 역시 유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키와 유전과의 관계에 대한 여러 연구들이 있는데 그 결과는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다양해서 환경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실제 임상에서 유전을 뛰어넘어 정말 잘 키운 아이들도 보고, 유전만 믿고 있다가 결국 치료 시기도 놓치고 작은 키로 멈춘 아이들도 봅니다. 저 역시도 두 딸을 유전 키보다 더 키우기도 했고요. 수면, 움직임, 영양, 스트레스 등과 같은 환경적인 요인들을 잘 관리하면서 노력하면 현재 예상되는 키보다 조금이라도 더 크게 키울 수 있으니 좋은 습관을 길러 건강한 아이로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남자아이들은 늦게까지 자라니까 좀 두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요즘 부쩍 남자 중학생들이 내원하는 경우가 늘었는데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심각한 질환이 아니면 아이들을 데리고 클리닉을 찾기가 좀 그랬다 그러시더라고요. 또 남자아이인데 늦게라도 크겠지, 조금만 더 지켜봐도 되겠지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너무 안 자라는 것 같아서 이제 검사도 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가 있다면 해야겠다고 오셨다는 거예요. 남자아이라도 중학생인데 최근 육 개월 정도에 자라는 게 너무 더뎌요 한다면 성장판이 얼마 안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자아이들만 성조숙증이 있는 것이 아니고 남자아이들도 성조숙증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또 성조숙증이 아니더라도 부모님 세대보다는 모든 신체 발달이 평균 이 년 정도 더 빠릅니다. 그러니 건강검진한다 생각하시고 초등 저학년을 넘기지 않고 남자아이들도 성장 관련 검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해봤으니 됐다가 아니라 일 년에 일, 이 회 정도는 정기검진하시고 문제가 있다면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 검진과 치료를 하셔서 후회 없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여자아이들은 초경을 하면 키가 멈춘다면서요. 제가 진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초경을 하면 키가 안 자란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초경 전까지 자라던 키 성장 속도보다 일반적으로 더뎌지는 건 맞지만 그때도 노력 여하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대개 초경을 할 때 성장판 검사를 해보면 뼈나이가 평균 만 십이에서 십삼 세 사이 정도인데요. 그 정도 뼈나이일 때 이후 자랄 수 있는 키가 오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초경을 할 때 뼈나이가 평균 뼈나이보다 어리면 어릴수록 이후 키 성장 가능성은 좀 더 높고, 뼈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후 키 성장은 훨씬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경 당시에 뼈나이 검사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고, 그 검사 결과 예상되는 키보다 좀 더 잘 키우려면 환경적인 관리와 적절한 치료를 할 것을 권장합니다. 초경 이후에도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병행된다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키울 수도 있으니 건강하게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장판 검사는 한 번만 해보면 될까요? 남자아이들은 늦게까지 큰다고 하는 것만 믿고 있다가 성장판이 거의 닫힌 상태에서 오는 안타까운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이런 경우 한 번도 성장판 검사를 안 해본 케이스보다 유치원이나 초등 저학년 때 한 번 해봤더니 예상키가 평균 이상으로 나온다며 마음 푹 놓고 계셨던 케이스가 훨씬 많습니다. 우리 아들은 성장판 검사 이후에 예상키가 백칠십 후반 이상은 된다고 했으니까 중학생인 지금은 작지만 많이 늦게 자랄 건가 보다 하고 마음을 놓고 있다가 성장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어린 나이에 성장판 검사를 통해 확인한 예측키는 성장하면서 변수가 너무 많아서 최종 결과도 그럴 것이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균적인 아이들의 성장 발달 속도를 따라간다는 전제를 두고 검사 당시 키의 백분위와 성장판 상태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 속도가 평균적이다 하면 예측키대로 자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서 검사할 때마다 예측키가 달라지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 큰 문제가 없었다면 일 년에 최소 일, 이 회 정도의 추적 검사가 필요하고, 약간 문제가 있었다면 삼, 사 개월에 일 회 정도의 정기적인 검사와 함께 적절한 관리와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키 성장을 위해 잠은 꼭 열 시에 자야 하나요? 적당한 수면 시간과 취침 시각을 일률적으로 제시하기가 참 힘들긴 합니다. 미국 수면학회에 따르면 청소년의 경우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수면을 권장하는데요. 일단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초등학생의 경우 총 수면 시간으로 취침 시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은 자야 하니까 아침 기상 시각이 일곱 시에서 여덟 시라면 저녁 아홉 시에서 열 시 정도에는 자야 하고 늦어도 열한 시에는 자야 그 정도의 수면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성장기 학생이 일어나야 하는 아침 시각에서 역산을 하니까 열 시 즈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온 이유가 일단 있습니다. 또 빛과 수면 호르몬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자연의 광주기에 맞게 자고 일어나는 것이 숙면과 건강에 더 유리하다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시간을 잔다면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취침해서 자연의 광주기에 맞추는 것이 더 좋겠죠.
그런데 총 수면 시간도 중요하지만 키 성장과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수면 초기 세네 시간인데요. 하루 중에 분비되어야 할 성장 호르몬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또 하루 종일 피로해진 뇌를 청소하고 깨어있는 동안 입력된 많은 정보들을 잘 정리정돈해서 인출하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중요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기 수면을 얼마나 깊은 숙면으로 빠지게 하느냐가 관건인데요. 그러려면 취침 두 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마무리해 주어야 하고, 취침 한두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제한하고, 약간 노란빛의 실내등 아래에서 가벼운 활동이나 책을 읽으면서 잠잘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성인에게 필요한 수면 시간은 최소 일곱 시간 정도인데요. 아이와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지혜로운 수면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한약이 뼈나이를 빨리 가게 한다는 얘기들이 많던데 정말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약이 뼈나이를 빨리 가게 하지 않습니다. 키성장이나 성조숙증 치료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적절한 속도로 뼈나이를 조절하는 것인데, 키성장과 성조숙증 치료를 하는 한약이 뼈나이를 빨리 가게 하면 안 되지요. 본원에서 치료받은 아이들의 뼈나이 진행에 대한 결과를 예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내원 시 본인 나이와 뼈나이의 갭이 이 년 이상 빨랐던 아이들의 칠십이 퍼센트가 일 년 치료 후 갭이 삼에서 육 개월 정도 줄어드는 결과를 보였고요. 이 년 치료 후에는 칠십구 퍼센트의 아이들이 본인 나이와 뼈나이의 갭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줄었습니다. 간혹 뼈나이가 본인 나이보다 더 어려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첫 내원 시 뼈나이와의 갭이 성장 과정 중에 더 벌어지지 않는 것만 해도 키 성장률을 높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 뼈나이의 진행이 더디되면서 키 성장도 확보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키 성장 치료가 꼭 필요한가요? 키라고 하는 것이 개인의 가치관이 많이 개입되는 영역이다 보니 치료가 필요한 기준이 참 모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치료가 꼭 필요한 경우부터 말씀드릴게요. 일. 또래 키 백분위 삼 퍼센트 이내의 아이. 이. 연간 키 성장 사 센티미터 미만의 아이. 삼. 또래 평균 신장보다 십 센티미터 이상 작은 아이. 사. 성장 호르몬 검사에서 성장 호르몬이 결핍인 아이. 오. 만성 신부전, 터너 증후군, 프레더 윌리 증후군, 누난 증후군 등 질환이 있는 아이. 육. 임신 주수에 비해 작게 태어난 부당 경량아 진단을 받은 저신장 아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일, 이, 삼 번의 경우는 특발성 저신장증일 가능성이 큰데요. 저신장이 되는 특별한 원인은 없고 성장 호르몬 분비는 정상인 경우를 얘기합니다.
대개는 부모님의 키가 작은 경우들이 많죠. 이외에도 저신장은 아니지만 결정한 진로가 예체능계여서 신체 조건이 필요한 경우라든지 또 키에 대한 남다른 니즈가 있어서 키가 작은 걸로 정신적인 문제를 야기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 등에는 성장 치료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과 따로 생각할 수 없는 성조숙증 치료를 하는 경우 키 성장이 예상보다 잘 안 되면서 최종 키의 손실이 예측될 때도 키성장에 대한 보조적인 치료를 해주어야 합니다. 키성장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성조숙증, 성장, 성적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문제 중 가장 관심 있는 문제들이죠. 그래서 키성장이 좋다는 영양제들도 정말 많이 먹이고 계시던데요. 영양제는 정확히 얘기하면 건강기능식품으로 전문 의약품이 아님을 알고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성장 지연이나 성장 장애를 치료하는 방법 역시 양의학적으로는 성장 주사가 있고 한의학적으로는 한약 치료가 있습니다. 성장 주사는 매일 또는 일주일 단위로 자기 전에 자가로 주사를 하게 되는데요. 성장 호르몬 결핍이 있거나 질환에 의한 저신장증에는 효과가 확실히 있는데 특발성 저신장의 경우는 효과를 보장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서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큰 키에 대한 선호로 저신장이 아님에도 키를 더 키우기 위해 성장주사를 맞는 경우도 많아졌는데 효과도 효과지만 부작용에 대해서도 전문의로부터 충분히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처방하는 성장한약은 성장 지연이나 성장장애가 나타나는 원인을 분석해서 일 대일 맞춤 처방을 하게 되니 부작용의 위험이 적겠죠. 또 비만이나 당뇨가 있는 아이들의 경우 성장 호르몬 주사를 맞기 힘들 수 있는데 한약 치료는 비만과 당뇨를 개선하면서 성장을 함께 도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효과적인 성장 한약을 처방하기 위해서는 진단과 경과 관찰 시 한의학적인 검사와 양의학적인 검사가 항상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제대로 진단하고 처방된 한약은 체질 개선 및 면역력 증진과 함께 효과적인 키성장도 얻을 수 있어 자연스러운 성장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질환이든 치료 효과를 높여주고 지속시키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관리가 필요한데 한의학적인 섭생 원리를 처음부터 교육하고 관리하는 것이 한의학 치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에 알려드린 내용들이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